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죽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하루아침에 쓰러져서 손발이 마비되고 다시는 예전처럼 걷거나 말하지 못하는 삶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입니다. 실제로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뇌경색으로 갑작스럽게 쓰러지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그 무서운 뇌경색도 사실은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생활 속에서 조금씩 쌓여온 결과가 어느 날 폭발하는 것일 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쓰러진 뒤에 후회할 것인가? 아니면 쓰러지기 전에 미리 예방할 것인가? 오늘 이 시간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평생 내 몸을 지켜줄 생활 습관과 음식, 그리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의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혈관은 젊을 때는 깨끗하고 탄력이 있어서 피가 잘 흘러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기름진 음식, 담배, 스트레스, 운동 부족 같은 것들이 쌓여 혈관 벽에 플라크라는 기름 덩어리가 붙습니다. 거기에 활성산소가 달라붙어 혈관을 마치 녹슨 수도관처럼 바꿔버립니다. 특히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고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만 막혀도 문제가 됩니다. 뇌세포는 산소와 포도당 저장고가 없어서 단 오 분만 피가 차단돼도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뇌경색은 단순히 갑자기 온 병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 만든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가 삼십 년 동안 십팔만 명을 추적한 연구에 따르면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은 사람은 뇌경색 위험이 사천이백육십칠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서울대 연구에서는 사과를 하루에 한 개씩 꾸준히 먹은 그룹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팔백십 퍼센트 낮아졌고 혈관 탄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또 일본 교토대 연구에서는 배를 자주 섭취한 노인들이 혈압 안정 효과를 보면서 뇌졸중 발생률이 낮아졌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유에스디에이 연구팀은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섭취한 그룹이 기억력이 이, 삼 년 젊게 유지됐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는 브레인 베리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음식뿐 아니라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두 잔을 마시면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 뇌혈관을 깨워줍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른 걷기는 뇌로 가는 혈류를 이십칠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미국 심장학회의 연구가 있습니다. 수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뇌에는 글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는데 숙면 중에만 작동해서 독소를 제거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세포 손상이 빨라지고 치매 위험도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웃음입니다. 메릴랜드 대학 연구에서 코미디 영화를 본 사람들의 혈관은 평균 이십이 퍼센트 확장되었고 스트레스를 받은 그룹은 삼십 퍼센트 좁아졌습니다. 웃는 습관 하나만으로도 혈관은 실제로 반응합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환자들에게도 알려주는 하루 루틴입니다. 아침에는 물 두 잔과 사과 반 개를 껍질째 드세요. 사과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뇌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점심에는 배 반 개를 곁들이세요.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머리를 맑게 합니다. 저녁에는 블루베리나 딸기를 한 줌 드세요. 베리류는 활성산소를 줄이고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여기에 하루 삼십 분 걷기, 일곱 시간 숙면, 하루 세 번 이상 웃는 습관을 더하면 뇌경색 예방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이천십구 년 유럽 심장학회 발표에서는 지중해식 식단, 즉 과일, 채소, 올리브유, 생선을 많이 먹은 그룹이 뇌졸중 위험을 평균 삼십삼 퍼센트 낮췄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한국보건연구원은 규칙적으로 물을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신 노인 그룹에서 뇌경색 발생률이 이십팔 퍼센트 낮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규칙적으로 멍 때리는 시간이 있는 사람들의 기억력 유지가 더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뇌는 아무것도 안 하는 듯 보이는 시간에 오히려 기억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정보를 삭제합니다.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고 십 분만 하늘을 바라보는 습관도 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뇌경색의 원인과 예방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뇌경색은 운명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 만든 결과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서 십 년 뒤, 이십 년 뒤 여러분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사과와 배, 블루베리 같은 단순한 과일이 혈관을 지켜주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고, 아침 물 두 잔, 하루 삼십 분 걷기, 일곱 시간 숙면, 그리고 자주 웃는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지켜주는 열쇠가 됩니다. 중요한 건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학문적으로는 이것을 뇌의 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작은 자극과 꾸준한 관리가 계속 이어진다면 여러분의 뇌는 언제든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출발점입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방금부터 실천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여러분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행복을 지켜줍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는 작은 습관 속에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품위 있게 나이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